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냥, 오늘은 그냥 친구들이랑 해볼 거예요. 얘는 그냥 멤버고 얘를 처음 보는 거래. 일단 가봅시다.
얘, 얘는 레이니분인데, 근데 디스코드랑 그, 그 통화를 할 수가 없대요.
너 내려와. 너 올라, 너, 너 올라와야. 너 올라와.
잠깐만, 나 버그 걸렸어.
버그 걸렸다고?
네, 가자.
야, 너 어디가? 일단 가고 있어. <laughs>
조용히 하고 가.
얘 그냥 버리고 가. 얘 그냥 버리고 가. 따라오네, 갑자기.
레이 한 명 떨어졌어. 분명.
야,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삼배속. 그 다음에 여기 편집 오케이.
음. 근데 어차피 여기, 근데 어차피 오래 걸리는 부분 어차피 계속 할 거라서 문제 없는데.
동생 오고 있네요, 이제.
야, 거기 말고, 거기 말고.
나한테 오고 있다. 그냥 여기서 해도. 어, 이제 레이가 말.
얘 왜 안 와?
레이가 말해. 안녕.
안녕. 어.
나 배속해요. 나 보이고 갈까?
아직 편집을 못해요, 아직은.
어, 네, 알고 있습니다. 자.
가자. 아,
오, 김보담이 진짜 애인자네.
네, 맞네요.
오케이, 가자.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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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아싸. 어, 여기서 큐알 할게요. 그, 이제 여기서 큐알 할게요. 그, 보담이가 말해주면 돼요. 큐알.
네? 네?
그, 우리가 무슨 성별인지, 무슨, 무슨 이름인지, 우리가 답해줄 거야.
아, 여기 또 떨어졌네?
일단 송암은, 일단 송암은 지금 보담이를 따라가서 올라간다. 보담이 그냥 양양 쩝쩝.
잠깐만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큐 앤 에이를 할 건데요. 원하시, 네, 네, 대, 대, 대답을 원하시는 질문이 있으면 네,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우리 인성이 터져요, 그럼. 야, 그거, 야, 그건 그렇고 저기 있는데 우리가 안 들키겠냐?
음.
<laughs> 야, 일단 가.
오케이. 나이스. 떨어졌니?
어? 떨어졌어? 안 떨어졌네.
쑥?
얘 피 많이 달아요.
아야, 아야. 은근 피 많이 단다.
주건이 떨어졌, 주건이 떨어졌니, 그냥.
여러분들, 참고로 제가 이거 제 동생이 처음 하는 거거든요. 동생이 여기 보이시나? 그 이게 큐알 할 건데 그 보담 보담이는 무슨 동물인가요?
네?
캐릭터. 보담이는 무슨 동물인가요? 캐릭터.
여우입니다.
나는 일단 이 레이니는 늑대나 여우고요. 전 저는 뉴비입니다.
저는 여우입니다.
뉴비.
전 여, 여우입니다.
저는 캐릭터가 동물 같진 않은데, 근데 저도 치면 아마도 한 강아지?
이거 뒤에, 이거 왜, 제가 왜 여우만 여기 뒤에 꼬리 보이시죠, 이거?
어, 네, 인정. 보쌈.
방금 누가 떨어진 것 같은데.
아싸.
가자!
아싸. 어, 기다려줘. 야, 괜찮아. 걔 안 떠졌어. 나 단 사람 떠진 거 봤어.
어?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큐알 생일, 생일, 보다는 생일 며칠입니까?
구월, 구월 이십구일입니다.
저는 칠월 십칠일 행운의 숫자죠. 레, 레이니는 십월 십육일이라고 합니다.
이때 성별인데 저는 남자고 얘도 남자고 전 쟤는 여자인가 본가. 여자지 이거.
동생이에요. 동생 여자.
네, 일단 갑시다. 왔으니까.
응?
근데 이제 큐알은 그만하세요.
응? 오오오.
큐 앤 에이는 그만하세요.
와우턴 아닙니다.
아유.
와우턴 아닙니다.
오, 쉣.
징, 징. 이제 여기 하얀색 구간이 피가 엄청 많이 달거든요?
그냥 너 먼저 가고 있어. 얘 어디 갔어?
나 여기 애들이야. 근데 진짜 가까워.
너 어디 갔어?
아, 연피크로 떠줬대.
동생은 또 언제 떨어졌어?
나 그거 뭐지? 엉망이 타다가 너무 떨어졌어.
방방이 터, 타다가 떨어질 일이 있나? 그냥 앞으로 전진만 하면 되는데. 근데 쟤 처음
왜 방망이에 타다 떠진, 떠진 얘는 처음 본다.
야, 너 어디 갔어, 근데 너?
나, 나 지금 그,
야, 그만 올라가! 야, 그만 올라가, 이씨.
<laughs> 알겠어.
방금 누가 또 떨어진 것 같은데.
다른 친구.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제 어디쯤 왔을까요? 응.
위호해우야. 어, 이제 가고. 거의 오른쪽으로 오는 거야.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나나나나나나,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맞다.
저작권 no no.
우리가 부른 거지 저작권 없어요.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여기 이거 저작권 아닙니다. 이거 좋은 노래입니다.
우리 저작권 안 걸려요.
저작권 노래입니다.
우리가 부른 거라서. 어, 거기요. 볼게요.
야, 제발 떠지지 마.
제발 떨어지면 우리 귀 빡질할 것 같아.
어.
안 떨어졌지?
야, 근데 죽으면 우리가 우리에서
여기 피 많이 다르니까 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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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야, 씨.
그렇지.
나 방금, 나 방금 튕겨서 떨어질 뻔했어.
야, 얘들 여기 여기 두 명의 식인종이 보입니다.
야, 식인종이라니.
왜 저러는 걸까요?
야, 근데, 근데, 근데 나는 이 채널 주인장인데.
응.
이 채널 주인장인데 내가 이 영상을 안 올리면은 너는 인기가 무슨 <laughs>
여기서 보, 보담님.
왜요?
네, 처음, 처음으로 유튜브 시작한 나이 몇, 몇, 며칠 몇 월이요? 몇 년인도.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월 이십삼 일입니다.
우와. 와, 거의 일 년도 안 되네요? 거의 반년.
네, 일 년 안 돼요. 팔 개월 했어요.
한 칠, 칠 월 동안 이백 명을 모았다는 거는 엄청난 빠른 속도예요.
팔 개월, 팔 개월,
우와, 나 오랜만에. 대부분 유튜브 초보자들도 하기가 어려운데.
전 팔 개월 했는데, 근데 벌써 구독자가 삼백에 가까워요.
와, 축하합니다. 일단.
야, 축하라니. 나, 나 구독자.
참고로, 참고로 스톰티비는 그, 레이, 레이니 티비는 이천이십육 일에 나올 거고, 스톰티비는 이천이십오 년에 나올 겁니다.
근데 그거를 근데 왜 알려주는데?
왜냐면 내가 너의 멤버니까 멤버십에 가입해가지고 내 영상들도
멤버십. 야, 나 멤버십 못 만들어.
못 만들어. 아,
그냥 안 만든다고 해야 돼, 그냥. 야, 그만 좀 가!
그냥 안 만들게요.
그만 가, 씨. 야, 그만 가. 여기까지만 와.
나
그래, 거기로 와, 그냥. 여기서부터는 우리의 관문을 통과해야 된다. 여기서 떨어지면 우리가 급발진하게.
빨리 충전해. 어, 뭐야? 야, 뭐야, 방금. 야, 방금 뭐야?
나 방금 저기 매달린 거?
어, 매달린 거 뭐야, 저거.
몰라, 갑자기 됐어. 근데 쟤 언제 와, 근데?
오, 오, 오.
우리 보라색, 우리 보라색까지만 가자.
왜 보라색까지만 가고 나머지는 이 탄으로 찍자. 안 돼, 깨져.
음.
자, 깰까?
근데 어차피, 근데 어차피 이거 이 편, 근데 여기서부터, 시, 근데 이거 꿀 빨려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 오, 근데 이거 우리 꿀 빨려면은 근데 있잖아. 우리 이거 녹화 끊고 다시 해갖고 이 편 만드는 거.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케이!
여기서 떨어지지 마. 어, 떨어져, 안 떨어졌어.
뭐야?
떨어진 거 아니지?
얘 어디 갔어, 근데? 어?
서 있는데? 아, 야, 나 응. 응.
그래서 어쨌든 다른 멤버들은 인터넷이 끊겨서 작아져서 그냥 여기서 끝내겠고요.
그
다음 편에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야, 너도 인사해.